글자는 문자와 숫자로 구분될 수 있겠죠. 오늘 글자 따라 생각 따라에서는 숫자를 생각해 볼까 해요. 숫자. 하나, 둘, 셋 이렇게 세는 거예요. 영어로는 넘버. 우리 사람이 그 일상생활에서 쓰는 숫자는 뭐 하나, 둘, 셋, 응? 일, 이, 삼. 그래서 이제 열이 좀 큰 수였겠죠, 예전에는. 응? 그러다 이제 이 열이, 이거 십이, 열 개가 되면 이 백이죠. 이 백은 엄청나게 큰 수였을 거예요, 옛날에. 원시인들한테는. 그, 그런 어떤 생각의 어떤 유산이 우리가 쓰고 있는 백화점이라는 숫자에 있어요. 백화점. 백 개나 되는 그런 많은 재화들을 파는 점포가 백화점이잖아요. 그 백이 이제 열 개면 천이고, 백이 백 개가 되면 이 엄청나게 큰 수죠. 응? 만. 공이 네 개 붙어요. 일 다음에 공이 네 개 붙어요. 만, 일만. 그래서 이, 이 그 만자를 우리가 한자로 쓰잖아요. 응? 근데 그게 원래는 그게 그 일만 만자가 아니고 원래는 전갈 만자였어요. 스콜피온. 이 전갈이 알을 아주 많이 낳기에 그 전갈 만자를 차용해서 일만만 숫자로 쓴 거죠. 그러니까 그 만자는 전갈을 그린 상형자예요. 보면 전갈처럼 생겼어요. 그 위에 이렇게 뭐 이렇게 더듬이가 있고 몸통이 있고 꼬리고 꼬리가 있고 그래요. 응? 일만 만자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쳐다보면 아, 이게 전갈처럼 보여요. 그런데 이 만이 이 만 개가 되면, 어? 공이 네 개가 더 붙으면 그 억이죠. 응? 그러다가 이 억이 또 만 개가 되면 그 조죠, 조. 응?
이 조까지가 우리가 어떤 그 금액을 따질 때는 이 조까지가 어떤 거의 맥시멈이죠. 응? 그런데 이제 요즘 이제 좀 어떤 그 경제 규모가 커지니까 이 조 가지고 안 되니까 경을 쓰잖아요. 경. 응? 그래서 뭐, 응? 세계 지디피가 얼마다 할 때는 조 가지고 안 돼요. 응? 경으로 따지죠. 기껏해야 우리 인간이 그 일상생활에서 쓰는, 응? 그 숫자의 가장 큰 맥시멈은 경이에요. 응? 이건 이제 그러니까 어떤 인문학적 숫자라고 할 수 있죠. 경까지가. 경까지가 인문학적 숫자죠. 우리 인간이, 응? 인간이 그 어떤, 응? 사용하는 숫자가 경이에요. 응? 근데 경, 경이 또 만 개 있으면 뭐냐? 뭐 이, 있겠죠, 그거는. 응? 근데 잘 모르죠. 그 해예요, 해, 해. 응? 해가 또 만 개 있으면 뭐냐? 자예요, 자. 응? 그러니까 만, 억, 조, 경, 해, 자 이렇게 쭉쭉 나가요. 영이 네 개 붙는 순서로. 응? 근데 해까지는 우리가 생각을 안 하잖아요. 세계, 전 세계 지디피 다 따져도 뭐 경으로 따지지 해까지는 안 따지거든요. 응? 그러니까 이 경까지가 저는 그, 그 인문학적 숫자라고 저는 생각해요. 인문학적 숫자. 그런데 이 숫자를 따질 때 첫 번째가 인문학적 숫자다. 두 번째가 천문학적 숫자다. 천문학적 숫자는 뭐냐면은 그 우주잖아요. 하늘의 무늬를 따지는 게 천문이잖아요. 응? 천문학자들이 그 쓰는 숫자를 우리가 천문학적 숫자라고 하는 거예요. 인간 생활에서는 안 쓰이는 숫자예요. 그런데 이 인간이 그러니까 어떻게 어떤 상상해서 쓰는 숫자죠, 이런 것들은. 그래서 이런 천문학적인 숫자가 있는데, 음?
그 이 종이를 말이죠. 이 천문학적 숫자를 따질 때 한번 이 종이접기로 한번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종이 에이포예요. 에이포 종이. 예? 이 두께가 얼마 되겠어요? 두께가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영 점 일 밀리미터. 뭐 자세하게 모르겠지만 뭐 그 정도 안 되겠어요. 영 점 일 밀리미터. 요거 이제 요거 이제 열 장, 열 장, 이거, 이거 열 장, 이 에이포 종지를 열 장을 딱 쌓으면 이게 이제 일 밀리미터죠. 음? <clears throat> 이 에이포를 두께가 영 점 일 밀리미터 되는 이 에이포를, 에이포 종이를 계속 접어 나간다는 거예요. 접어 나간다. 접어 나간다. 그러면 두 번째 접으면 영 점 이 밀리미터가 되겠죠. 세 번째 접으면 영 점 사 밀리미터가 되고, 네 번째 접으면 영 점 팔 밀리미터가 되고, 다섯 번째가 되면 이제 일, 일 점 육 밀리미터가 되겠죠. 여섯 번째가 되면 이제 삼 점 이 밀리미터가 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차차차차 접어간다 이거죠. 그럼 이걸 백 번을 접으면 어떻게 되느냐. 그 두께가, 두께가 이게 착착착착 올라갈 거 아니에요. 물론 일곱 번 이상 접기 힘들어요. <laughs> 접기 힘들어요. 물리적으로 힘들어요. 근데 이 추상적으로 접을 수 있다고 했을 때, 응? 그 두께를 한번 따질 수 있잖아요. 계산할 수 있잖아요. 응? 그 계산식은 이렇게 돼요. 영 점 일 밀리미터 곱하기 그 이의 백승이에요. 그 숫자가 어떻게 되느냐? 그 두께가. 그 제가 <laughs> 요즘 그 하도 제가 이걸, 어? 이 사실을 알고 충격을 받아가지고, 어? 그 내가 이제 요즘 만나는 친구들이 있으면 한번 물어봐요. 야, 이거 에이포 백 번 쌓으면 이거 두, 이 두께가, 이 높이가 어느 정도 될 거냐? 그러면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뭐 요 정도? <laughs> 그렇게 얘기하죠. 아, 저도 물론 그, 그런 질문 받았으면 저도 그렇게, 그렇게 답했을 거예요. 한 요 정도 안 되겠냐? 요 정도? 기껏해야 뭐 영 점 일 밀리미터 접어봐. 백 번 접어봤자 뭐, 어? 접을 순 없겠지만 접는다고 하면 그 정도 안 되겠냐. 근데, 근데 제가 이거, 이거 관련 유튜브 동영상이 있어요. 응? 종이접기 백 번 한번 검색해보면 나와요. 제가 그, 그 동영상이 제가 유튜브 봤을, 보, 바, 수많은 유튜브 동영상을 봤을 거 아니에요. 제가 가장 충격적인 동영상이었어요. 가장 어떤 이 상상을 초월하는, 예? <laughs> 가장 쇼킹한 동영상이었어요.
한 오십 번 접으면요, 그 두께가 이 달까지 가요. 한 육십 번 접으면 태양까지 가요. 한 칠십, 팔십 번 접으면 저기 은하계 안드로메다 여기까지 가요. 백 번 접으면 거의 우주 끝까지 가요. 우주 끝까지. 그래서 그 동영상에서는 백삼 번까지 접는 걸로 돼 있더라고요. 백삼 번까지. 이 백삼 번까지 접으면 어떻게 되냐? 그 천문학자들이 관측 가능한 우주를 넘어가요. 그, 그 두께가, 그 종이의 두께가. 물론 접을 수는 없지만 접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간주한다면 놀라워요. 놀라워. <laughs> 그래서 아 정말로 그래? 아 정말로 그렇더라고요. 따져보니까 그래요. 어? 영 점 일 밀리미터 곱하기 이의 백승, 응? 백삼 승 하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글자를 써봤어요. 응? 글자를 이렇게 써봤어요. 이만큼 돼요. 이만큼. 응? 일자 백 해 킬로미터요. 쉽게 따지면 일자 백 해 킬로미터요. 일자 백 해 킬로미터. 숫자로 따지면 이래요. 응? 이런 숫자를 우리가 천문학적인 숫자라고 한다. 천문학적인 숫자다. 어? 그러니까 자, 해 요까지는 천문학적 숫자다. 경까지는 인문학적 숫자고, 경까지는 인문학적 숫자고, 자, 해 이렇게 되면 이게, 어? 이 천문학적 숫자다. 이게 관측 가능한 우주를 넘어간다. 이 숫자가 어떤, 어떤 숫자냐면은 빛이 일 초에 예? 삼십만 킬로를 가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빛이 일 년 동안 얼마나 멀리 가겠어요. 근데 이, 이 숫자가 빛이 한 구백 년 동안, 구백 년 이상 가는 숫자라고 하더라고요. 이 숫자가. 응? 무지하게 큰 숫자죠. 무지하게 큰 숫자다. 이 천문학적 숫자가. 응? 이 백삼 번 접으니까, 백삼 번 접으니까, 예? 영 점 일 곱하기 이에 백삼 번 하니까 일조 백 해 킬로미터가 나온다. 응? 일, 아, 일차, 일조가 아니죠. 일차, 일차. 예? 만, 억, 조, 경, 해, 자잖아요. 자. 일자, 백사십일 해, 이천사십팔 경, 백팔십이조, 오천팔백삼십육억, 구백오십이만 사천이백이십사 킬로미터다. 약 일자 백 개 킬로미터다. 요런 거를 우리가 천문학적인 숫자라고 한다. 그러니까 해, 응? 경이 백 개 되면 해잖아요. 아니, 경이 만 개면 해잖아요. 해가 만 개면 자니까. 그러니까 해, 자, 여기까지를 우리가 천문학적인 숫자라고, 응? 말할 수 있겠다. 근데 그런데 말이죠. 숫자의 세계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런 엄청난 거에서 끝나지 않죠. 더 큰 숫자가 있죠. 그 인도에서, 응? 그 영을 발명한 곳이 인도잖아요. 영이라는 그 숫자를 발견한 이 수학사에 있어서 엄청난 도약을 이룬 거죠. 영을 발견함으로써. 그래서 그 인도인들이 그 수학에 강한데, 근데 고대 인도에서 이런 큰 수, 수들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큰 수들을. 영이 육십사 개 붙는 수. 영이 육십사 개 붙었다. 이걸, 이걸 이제 불가사의라 그래요. 불가사의. 야, 그 불가사의하다. 우리가 이, 그 말을 하잖아요. 불가사의한 숫자다. 그건. 불. 아닐 뿐이에요. 가. 가능하다. 사. 응? 생각사자예요. 생각할 수 없는 숫자다는 거예요. 불가사의가. 영이 육십사 개 붙으면. 응? 이 불가사의가 근데 만 개 되면 이게 영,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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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 육십팔 개 붙는 거잖아요. 일 다음에 영이 육십팔 개. 그거는 불가사의를 넘는 무량대수라고요. 여가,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물론 육십, 육십팔이 있으면 칠십이도 있겠죠. 응? 영이 또, 또 네 개 더 붙으면. 근데 거기까지 생각 안 하는 거예요. 고대 인도에서는. 응? 십에 육십팔 승까지 생각했다. 십에 육십사 승이 불가사의고 십에 육십팔 승이 무량대수다. 응? 그죠? 이렇게 썼는데요. 지금 잉크가, 잉크가 지금 번져가지고 십에 육십사 승, 요 불가사의. 예? 불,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글자 잘못 썼네, 이거. 이 논자를, 응? 이, 이 의자를 써야 되는데, 응? 그, 그, 논할 의자를 써야 되는데, 이거 지금 잘못 쓴 거예요, 이거. 아, 이거 지금, 지금 수정을 해야 되겠네. 잠깐만요. 예. 잠깐만, 수정을 해야 되겠어. 아, 이게 잘못 썼어.
쓰다 보니까 불가사의, 불가사의, 불가사의. 십의 육십사 승이 불가사의, 십의 육십팔 승은 무량대수다. 그럼 이걸로 끝나느냐? 이걸로 끝나지 않죠. 이 서양 사람들은 통이 더 커요. 응? 십의 백 승을 생각한 거예요. 십의 백 승. 이게 이제 구골이에요. 구골. 우리가 이제 그 구글이, 구글, 구글, 구글이, 구글, 응? 맨 처음엔, 응? 그 저 검색 사이트 만들 때 구글이라고 했는데, 이 구글이 원래는 구골이었는데 뭐 일부러 구글이라고 했는지, 응? 아니면 그, 그, 그 잘못, 응? 스펠링을 잘못 읽어서 구글이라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 구글의 어원이 구골이에요. 구골. G O O G O L. 이건 십의 백 승이에요. 무량대수보다도 엄청 더 큰 수죠, 이거는. 근데 이 그 십의 구골을 또 저급하면, 그 거듭 제곱하면 이게 구골 플렉스예요. 구골 플렉스. 응? 구골 플렉스예요. 구글 컴플렉스라는 뜻이죠. 응? 이게 이 숫자죠. 구글, 응? 구글, 구골 플렉스예요. 이게. 이거는, 이거는 쓸 수 있어요. 그냥 아무리 큰 수라고 해도 그냥 일 다음에 영을 육십팔 개 쓰면 그, 그게 무량대수인데, 이거, 이거 쓸 수 있나? 이거, 이거 못 써요. 이거, 이거, 이거. 예? 한없이 영을 한없이 붙여야 돼. 한없이. 예? 그럼 이게 가장 큰 수냐? 뭐 여기서 또, 또, 또 올라가요. 또 뭐 구골 뭐 어떻게 해가 또 올라가는데, 이거보다 더 큰 수가 있어요. 이 더 큰 수가 이 삼의 삼을 네, 사 층으로 쌓는 거예요. 삼의 사 층이죠. 이게 얼마나 큰 수냐, 이게. 삼의 사, 삼을 그냥 단지 사 층으로 쌓을 뿐이에요. 응?
그러니까 이게 어떤 뜻이냐면은, 예? 또 써, 써야겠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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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요렇게 쌓는다는 거예요. 삼을 삼 층으로. 응? 그러면 이제 삼을 세 번만 싸면, 삼을 세 번만 싸더라도, 예? 그, 뭐, 조단위 숫자가 나오는데, 응? 조단위 숫자가 이렇게 나오죠. 칠조 육천이백오십, 응? 오억 구천칠백, 응? 사십팔만 사천구백팔십칠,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삼을 이만큼 거듭 제곱해야 돼, 내가 삼을. 이거 못 써요. 쓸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 숫자를 쓸 수가 없다고. 무량대수 이런 건 쓸 수가 있는데, 예? 이거 못 써요. 예? 구골도 쓸 수 있는데 이건 못 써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 삼의 그 테트라가 이제 사란 뜻이거든요. 예? 라틴어로 테트라. 삼 테트레이션이라고 하는데, 요거 이제 요렇게 화살표, 이거 쿠누스라는 사람이 이렇게 쓰기로 했어요. 하도 그 높, 그, 그 큰 수는 요렇게, 요렇게 쓰자라고 쿠누스라는 사람이 해가지고 이렇게 쓰는데, 삼에 이 화살, 쿠누스 화살표 두 개 해가지고 삼 하면 이게 삼 테트레이션이에요. 예? 삼의 사 층이에요. 이게 삼의 사 층. 이게 사 층이잖아요. 삼을 사 층으로 쌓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 숫자가 삼을, 응? 이 칠조 육천이백오십, 응? 이, 이만큼 번 이거 곱해야 되는 숫자예요. 거듭 제곱해야 되는 숫자예요. 무지하게 큰 숫자죠. 근데 이거보다도 더 큰 숫자가 이게 이 지원이라고 하는 숫자인데요. 지원. 이 그라알 원이라는 숫자예요. 요거는 요렇게 표시해요. 크누스 화살표를 요렇게 표시하는데, 이거는, 이거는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laughs> 수가 아니죠. 이거는. 이것도 정말, 예? 쓸 수도 없는 숫자예요. 이거는 쓸 수도 없어요. 음? 근데 이거를, 이거를 이 그레함이라는 사람이, 그레함이라는 사람이, 예? 그레함이라는 사람이 이거를 그 지 육십사로 썼는데, 응? 이 지원을 그러니까 이거 계속 육십, 예? 육십사 층으로 쌓아 올린 거예요. 이거를 육십사 층. 이게 삼에 사 층만 해더라도 이게 이 정도 숫자가 나오는데, 응? 지 육십삼 이거 엄청난 숫자죠. 그래서 이게 기네스북에 기록된 세상에서 가장 큰 숫자예요.
어떤 수학적인 어떤 수학적인 어떤 증명을 하기 위해서 그 만들어진 그 가상의 숫자가 이, 이 그레이엄이라는 그레이엄, 그레이엄 수라 그러는데, 그레이엄이라는 사람이 수학자가 만든 이 G 그레이엄 응? 육십사예요. 그레이엄 number. 기네스북에 기록된 가장 큰 숫자다. 응? 어떤 차원을 갈 때 몇 차원까지 가야, 응? 뭐 이것을 피할 수 있느냐. 그걸 해봤더니 이 정도 숫자까지 그 차원이 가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응? 무지무지하게 큰 숫자죠. 근데 이게 더, 이게, 이게, 이거보다 더 큰 수가 있다는 거죠. 응? 트리 쓰리라는 게 있는데 이건 좀 설명이 필요한데 쉽게 설명하면 이래요. 트리 원은 그냥 일이에요. 일. 트리 원은 일이다. 응? 한 가지 색 가지고 이렇게 이 나무를 쌓을 때 트리, 응? 가지를 쌓을 때, 나뭇가지를 쌓을 때 한 색깔로만 하면 그냥 일이다. 두 가지 색깔, 두 가지 색깔, 가령 까만 거랑 요렇게 요렇게 저, 저, 저 주홍색 이거 두 가지로 하면 세 가지밖에 그, 응? 안 돼요. 하지만 이렇게 세 가지 색깔로 쌓, 세 가지 색깔로 가지를 칠 때 어떻게 되냐? 어떤 무슨 조건들이 있어요. 조건들이 있는데 그걸 만족하면서 이 가지를 이렇게 뻗어나가면 그 숫자가 이 그레이엄 지 육십사, 그레이엄 number 이거는 뭐 거의 영밖에 안 되는 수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건 뭐 무지무지하게 큰 수가 나온다는 거예요. 무지무지하게 큰 수가. 트리 원은 일이고 트리 투는 투인데 트리 쓰리는 무지무지하게 크다. 근데 이 큰 수 경연대회가 있대요. 큰 수 경연대회. 어떤 논리적으로, 논리적으로 이제 어떤 큰 수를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응? 어떤 조건을 걸면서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데, 응? 거기서 어떤 이 나요라는 사람이 거기서 우승을 했는데 그 사람이 그, 그런 그 숫자를 나요 넘버라고요. 이 나요는 사람 이름이에요. 응? 그러니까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수많은 그 어떤 조건들을 가지고, 응? 조건들을 가지고 어떤 큰 수를 생각해 본다 이거죠. 응? 어떤 논리적인 어떤 이런 걸, 응? 이런 걸 생각해 가지고. 근데 그 숫자보다 일 큰 숫자가 이게 나요 넘버예요. 가령 트리 쓰리보다 일 크면 이게 나요 넘버죠. 그레이엄 넘버가 크다고 하지만 그레이엄 넘버보다 일 크면 이게 나요 넘버죠. 응?
그래서 이제 그 무한대까지 가는 거죠. 보통 우리가 무한대를 이렇게 쓰잖아요. 이렇게 팔자, 팔자 이렇게 엎어놓은 것처럼 그 일상생활에 쓰는데, 이제 수학에서는 이게, 이게 이제 그 게오르그 칸토라는 이 집합론을, 응? 그 세운 그 러시아의 수학자가 있는데, 이 사람은 이게 절대 무한이다 이렇게 써요. 이렇게 써요. 응? 절대 무한까지 가겠죠. 그 이런 수들을 뭐라고 생각하냐? 저는 이거를 천문학적인, 아니 천문학적인 숫자를 넘어서 논문학적 숫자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가장 작은 수는, 응? 뭐 경까지죠, 경까지. 천문학적인 수는 자까지죠, 자까지. 응? 이 논문학적인 수는, 논문학적인 수는 여기 논자가, 이 논자가, 논자가 그 어떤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수예요. 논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수, 응? 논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수예요. 논리적으로. 논문학적 숫자다 이게. 이런 숫자들이, 이런 숫자들이 무량대수, 어? 구골플렉스, 어? 삼테트레이션, 어? 그라할 원, 어? 지 원이죠. Graham number 지 육십사죠. 트리쓰리, 나요 넘버, 이런 숫자들을 우리가 논문학적인 숫자라고 할 수 있다. 이게 논, 논자라는 거는 그냥 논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어떤 한번, 한번 이게 논리적으로 생각해 본다는 거예요. 응? 논문학적 숫자죠. 근데 이런 거를 왜 할까? 쓸데없잖아요. 없잖아요. 이런 게. 이런 거, 이런 거 생각해봤자. 응? 우리가 뭐 일상에서는 뭐 기껏해야, 응? 그 경인, 경인데, 경인데, 응? 천문학적인 수, 이 천문학적인 숫자는 이게 천문학자들이나 쓰는 숫자고, 이런 논문학적인 숫자, 응? 이런 무슨 뭐 지 원이다, 그레이엄이다, 트리쓰리다, 라이오 넘버다, 이런 거 뭔, 뭔 필요가 있냐, 이런 게. 이런 게 뭔 필요가 있냐. 어떤 추상적인 논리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숫자예요. 추상적인 논리에 의해서. 그런데 인간은 이런 추상의 능력이 있어야만 능력이거든요. 이 호모사피엔스가 이 지금 현생 인류로까지 이렇게 왔던 거는 이 호모, 호모사피엔스가 이, 이 추상적인 사유 능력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현실적인 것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쓸데없는 거, 쓸데없는 거를 생각한 거예요. 쓸데없는 거를 생각한 거예요. 그런 쓸데없는 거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지금 현대 문명을 이룬 거예요. 인간의 추상적인 사유 능력은 그만큼 중요해요. 응?
이집트 수학과 그리스 수학의 차이가 그거예요. 그리스 수학은 그냥 산술이에요. 산술. 계산하는 거예요. 동양의 수학, 중국의 수학도 그냥 계산하는 거예요. 계산. 근데 그리스 수학은 그렇지 않거든요. 추상적인 사유로 증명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수학이 발전해 왔죠. 인간의 이게 추상적인 사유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논문학적인 숫자 이런 거, 응? 논문학적인 숫자, 응? 이런 거를, 응? 이런 거를 아무 쓸모 없는 거지만 이런 이런 거를 이 추상적인 논리로 생각해내는 거, 이게 이게 인간한테는 있어야 인간이, 예? 인간이 뭐 이거를 인간이 좀 더, 음? 뭐 인간답다 그럴 그러기는 그렇고 인간이 좀 더 이 머리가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거죠. 이 추상적인 사유가, 추상적인 논리, 응? 그냥 현실적인 논리가 아니라 추상적인 논리예요. 아무 쓰잘데없는, 아무 영양가 없는, 응? 그야말로 useless, 아무 필요 없는 이런 사고를 우리 인간은 가끔은 해야 돼요. 가끔은 할 때 좀 더, 좀 더 뭐라 그러나요? 뭐 발전할 수 있다? 좀 더, 응? 좀 더 깨어날 수 있다? 뭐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숫자를, 응? 인문학적인 숫자, 천문학적인 숫자, 논문학적인 숫자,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해 보았습니다. 쓸데없이.